저희가 그 단독 보도, 특종 보도를 했죠. 네. 불법 점유 중인 음. 윤석열이 그 안에서 파티를 벌인 걸로 보인다. 음. 이 영상을 어제 공개를 해서 일파만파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음. 야, 근데 저희가 이제 파티에 뭐, 뭐 술 먹고 이런 걸 찍은 건 아니거든요.
네.
거기 이제 뭐 셰프들 움직이고 사람들 왔다 갔다 하고 새벽에 사람 나가는 음. 걸로 볼 때 그거는 파티다라고 저희가 이제 콕 찍어서 얘기를 했는데 그 윤석열 측에서 어, 이거에 대해서 반박을 전혀 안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반박이 없어요. 네.
어, 평소 같으면은 뭐 막 아니라고 난리를 칠 텐데 입국 딱 모른 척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음. 어제 이제 저녁에 보도하고 난 뒤에는 다른 언론들에서 그 뭐 관심을 갖지 않아서 조금 어 걱정을 했었는데 저희 보도들이 또 금방 묻히지 않을까 해서.
네.
근데 다행히 오늘 법사위에서 이제 저희 보도 어, 영상을 이제 인용을 해서 예, 질의가 이루어졌고 여러 방송사에서도 또 저희 보도를 좀 가지고 인용을 했습니다.
인용을 했습니다. 특히 엠비씨에서 이제 박관천 경정이죠. 음. 이분이 청와대 행정관을 지냈는데 국민 세금으로 이게 횡령이다. 어, 이런 내용으로 이제 인터뷰를 했던 내용이 지금 보도가, 인용 보도가 좀 되고 있네요.
네. 네.
어, 박관천 경정이 오늘 엠비씨와 인터뷰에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했습니다.
네.
뭐냐 하면, 네.
박관천 경정은 참고로 지금 현재 경호처 내부의 정보 좀 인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경호처 내부 동향들을 이제 파악하고 그걸 방, 어, 그걸 좀 알려오고 있는데 어, 오늘 전혀 저희가 예상하지 못했던 부분을 집어내셨어요, 이분이.
그러니까요. 네. 네.
예.
경호처에 아시는 분들이 있는 걸로 아는데 그제 밤에 누가 왔는지 좀 아세요? 했더니 음. 박관천 경정이 저도 이야기 들었는데 아직까지 개인적인 정치 일정 이러면서 쭉 얘기를 합니다.
음흠.
그러면서 실명을 거론할 수 없지만 정치인이냐 했더니 그렇다고 얘기를 해요.
음흠.
지난 그 사월 사일 열한 시 이십이 분부터는 대통령에서 파면됐습니다. 그때부터는 국가 예산이나 이런 걸 사용하면 안 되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저는 지금도 궁금한 게 그런 말이 이제 뉴스에서도 나오고 여러 가지 루트를 통해서 들, 들, 그 들려오고 있거든요. 뭐 정치인이라든가 아니면 뭐 변호사라든가 지인들을 불러서 뭐 이야기 메시지도 전달하고 만찬도 하고 한다는데 그 예산은 엄밀하게 말하, 말하면은 국가 예산을 쓰면은 횡령입니다. 예전에 문 전 대통령 계실 때 그다음에 가족들이 와서 뭐 좀 이렇게 거주한 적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때도 어떠한 그 야당에서 그걸 문제 삼아 가지고 제가 알기로는 그때 당시 사비로 그 사람들 어떤 식비라든가 이런 걸 산 걸 알고 있거든요. 지금 과연 저런 비용이 우리 국민들의 세금으로 나가는 건 아닌지 저는 상당히 그 부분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단순히 기분 문제, 뭐 정치 문제가 아니라 국민의 세금이 쓰이는 문제이기 때문에 얘기가 나오는 건데 그제 밤에는 뭐 요리사까지 왔다 갔다 하고 뭐 파티를 한 것 아니냐 이런 의혹도 제기됐어요.
그렇습니다.
혹시 뭐 들으신 내용 있으십니까?
예, 뭐 그렇게 해가지고 뭐, 뭐 많은 사람들하고 만찬하고 술자리도 했다고 하는데 상당히 그 비용이 많이 드는 그 행사거든요. 그 행사 비용을 어떻게 했는지 그 부분은 나중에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되고요. 만일 그 행사 부분을 총무비서관실에서 국가 예산으로 집행했다면은 예전에 이분이 검사로 계실 때 그런 분에서는 다 횡령으로 의혹 처리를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다른 사람은 하면은 횡령으로 의혹 처리가 되고 나는, 나는 검사 출신이니까 하면 된다는 것은 그야말로 그런 내로남불식이고 기소 독점주의가 아니고 법률 해석 독점주의라고 봐야 되겠죠.
음. 경호처에 아시는 분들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젯밤에 누가 왔는지 좀 아세요?
예. 예, 저도 뭐 이야기는 들었는데 아직까지 뭐 어떤 개인적인 정치인들 문제 때문에 그분들 실명까지 거론하는 거는 그렇게 뭐 저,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실명은 거론할 수 없지만 정치인이다.
예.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예, 그리고 또 솔직히 그 본인이 나와가지고 저는 몇 번 갔다 왔다 이렇게 말하신 정치인도 몇 분 계시지 않습니까?
국민의힘, 음. 음, 아, 근데 그분들이 또 갔다는 건가요?
예, 뭐 그분들도 일부 섞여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 뭐 대선 후보 있다는 거죠.
예, 예.
음.
자, 저 마지막 부분이 굉장히 의미심장하네요.
네네.
대선 후보.
네. 그러니까 일부 정치인들이 섞여 있고 그 일부 정치인들 가운데서는 대선 후보도 있다.
아, 네. 어허.
아마도 사전에 저 방송사 앵커한테는 실명까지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앵커가 대선 후보.
그러니까 앵커가 먼저 정치인들 중에 대선 후보도 있죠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아, 그렇죠.
네.
했더니 네! 라고 대답을 하고 이름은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네.
근데 여러분들은 누구일 것 같습니까? <laughs> 네.
네.
국힘에서 하도 많기 때문에, 그죠?
음.
네.
그래서 저기서 지금 대선 후보라고 하는 얘기에 저희가 이제 귀가 번쩍 띄었어요.
네.
왜 그러냐면, 예, 어제 저희가 공개했던 영상에 보면 그 파티가 시작되기 전, 그러니까 한 다섯 시 한 사십 분 뭐 그 정도 무렵에 이 셰프들 한 일곱, 여덟 명들을 한꺼번에 그 작업하는 요리 작업실에서 다 뛰쳐나와서 일렬로 도열시킨 그 나무에 가려져 있는 브이아이피가 있었죠.
음. 음. 네. 음. 네.
그래서 그 브이아이피를 저희는 당연히 뭐 윤석열 아니겠냐 이렇게 판단했는데 저 박관천 전 경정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 저 유력 대선 후보가 왔을 수도 있겠구나.
음. 음. 윤석열 아닌 거죠.
예.
네.
그리고 유력 대선 후보에는 뭐 정치인은 아니지만 지금 이제 자천 타천으로 아니 뭐 자천은 아니겠네요.
음. 음. 타천으로.
유력 후보로 급부상하고 있는 한덕수 권한대행일 가능성도 있겠다.
네. 그렇죠. 한덕수가 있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그 다음 날, 음. 저 파티 다음 날 이완규를 지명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 파티 자, 자리가 의미심장하다.
음. 네. 네. 그래서 어, 다음에 또 혹시 국회에서 기회가 닿으면은 예, 어, 한덕수 대행을 상대로 해서 사실관계를 좀 확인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렇죠. 대답을 제대로 못하면은 저기 참석했다라고 간주할 수밖에 없어요.
네. 네.